아, 이 단계 형이라고? 아버지 상속재산 백 퍼센트 다 받아놓고 어머니 상속재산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이게 되는 건가요, 변호사님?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될까요? 안 될까요?
저, 저한테 물어보시면 <laughs> 오늘도 상속전문 변호사 민웅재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일단 상황부터 설명해 주시죠.
아버지는 십 년 전 돌아가셨는데요. 남은 가족은 어머니와 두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유언으로 작성한 건 아니지만 생전의 재산 전부를 장남에게 물려준다는 뜻이 있었고, 어머니와 동생은 그 뜻을 존중하면서 아버지 재산을 전부 형에게 주기로 협의를 마쳤습니다.
여기가 바로 포인트인데요.
그 후 또 십 년이 지나고 동생이 아버지 상속재산에 대해서 상속을 전혀 받지 못한 게 안타까웠던 어머니는 본인 재산을 동생이 다 가져가라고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셨어요.
형이 분명히 그거 했죠.
맞습니다. 형이 그 사실을 알고 격분하면서 동생을 상대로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했대요. 이게 맞습니까, 변호사님? 제가 다 화가 나요. 이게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이 소송의 핵심 포인트 딱 한 가지입니다. 형은 십 년 전 아버지의 상속 재산 중 어머니의 상속분을 무상으로 넘겨받았느냐? 만약 그렇다면 이건 단순한 양보가 아니라 특별수익인 증여에 해당한다는 것이 대법원 판례의 입장입니다.
대법원이 그렇다면 그런 거겠죠.
대법원 이천십육 다 이일공사구팔 판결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동상속인 중 일 인이 자신의 상속분을 무상으로 다른 상속인에게 양도하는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증여에 해당하므로 그 상속분은 양도인의 사망으로 인한 상속에서 유류분 산정을 위한 기초재산에 포함해야 한다. 즉, 아버지 사망에 따른 상속 과정에서 어머니가 아무것도 받지 않으면서 자신의 상속분 전부에 해당하는 부동산까지 전부 형에게 넘긴 이상, 그건 어머니 사망에 따른 상속에서는 형이 이미 받은 몫 특별수익으로 포함된다는 겁니다.
한 번 받은 건 무조건 언젠가 계산이 된다는 점, 시간이 지나도 상속이 끝난 줄 알아도 특별수익으로 되살아날 수 있다는 점, 이걸 모르고 유류분 반환 소송 걸었다가 특별수익으로 인정되면 결국 그 소송 자체가 기각될 수 있다는 거 맞죠?
맞습니다. 그런데 상속 과정에서 조금 더 받았다고 무조건 특별수익이 되는 건 아니에요. 무상으로 아니면 거의 가치가 없는 상속 재산만 받는 대신 자신이 상속받을 수 있는 모든 권리인 상속분을 다른 상속인에게 넘긴 경우에만 특별수익에 해당한다는 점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상속, 유류분 다툼은 분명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반드시 전문가의 전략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쎄함을 느낀다면 그 느낌이 보통 맞죠? 고민을 오래 할수록 불리할 수 있습니다. 상속 문제로 고민하거나 고통받고 있는 당신, 신선한 변호사 민웅재 변호사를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